저거 빼려고 힘들잖아.
퇴근 시간 됐으면 퇴근들 해야지. 일을 하고 있어. 일이야 뭐 평생 죽기 전 날까지 하는 거는 뭐. 이건 다 됐나? 에? 재호씨 거의 다 돼가? 아, 냉장고 들어가고 전자레인지하고 그 커튼 뒤에 트렁크 우레탄 그것만 달면 되겠네?
태양광 올리면.
아, 그래요. 이것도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됐네. 이렇게 영상에서 보면 엄청 길어 보이고 커 보여요. 근데 막상 있어 보면 여기가 그렇게 크질 않아요. 이거를 내가 한번 재줘 볼게. 얼마나 길익지가 얼마나 되나. 자, 여기서부터 딱 이렇게 재면, 이게 차종은 스타리아입니다. 우리 형님들 키 기럭지를 한번 딱 재봐야 돼. 1830, 1830. 근데 1m 75 되시는 분이 누웠을 때 딱 1800에 들어와요. 왜 들어오냐면은 자면서 키가 늘어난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혹시? 옛말도 아니고요, 조선시대 말도 아니고 요즘의 말이요. 자면은 소불알 늘어지듯 쭉 이렇게 사람이 늘어지고 <laughs> 그러면은 그동안 뭉쳐 있었던 근육들이 쭉 풀리면서 팔이 일단 머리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 영상으로 보여줘야 돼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바람이 많이 불어서 라이방을 썼습니다. 부득이 이해해 주십시오. 예. 이렇게 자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쪽에서 보여드릴까? 예. 자면서 이렇게 잘 자다가, 예, 이렇게 늘어나고요. 그러면은 요 보이시죠? 요 주먹만큼 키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키는 되네? 이게 시체처럼 반드시 누웠을 때는 가능합니다. 근데 막상 누워서 잘 때는 조금 좁은 듯해요.
이거 그냥 이것도 그냥 교환하는 거 날리고 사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예, 침상을 나는 좀 넓게 자는 스타일이니까 10cm만 늘려달라.
이게 지금 이 대가리가 들어가면 이렇게 들고 와야 되니까.
이 안경을 쓰니까 싸가지가 없어 보이네. <laughs> 저 벗을게요. 나는 자는 게 좀 퀸 사이즈로 자니까 좀 늘려달라. 그러면 여기서 1830에서 10cm를 늘릴 수 있습니다. 오케이? 예, 그거 됩니다. 예, 돈? 아, 똑같아요. 예, 추가비 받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기럭지에서 이쪽 침상까지 길이 한번 재보면은 쫙. 자, 여기까지가, 예, 1200. 여기까지가 1250 나오네. 딱 1250. 그러면은 이걸 이제 설명을 해주면요, 여기 딱 절반이 이제 서방님 자리, 여기는 서방님, 여기는 사모님, 여기는 서방님, 여기는 사모님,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딱 갈라서 내 땅 내 땅 이렇게 딱 편 갈라 가지고 <laughs> 땅 갈라 갖고 자야 돼요. <laughs> 저 오랫동안 같이 사셨으니까 따로따로 자는 거를 좀 추천합니다. 예, 맨날 같이 부딪게 자니까 이제 좁아요, 좁어. 예, 늙을수록 떨어져 지내고 혼자 지내라고 그러잖아요. 예? 많이 배운 사람들이, 오래 사는 분들이. <laughs> 그래서 각자 자는 거를 <laughs> 추천합니다. 각자 자는 거를. 자, 이쪽에 들어가 보시면 또 여기, 자, 여기서 거실 공간이라고 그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예, 여기까지 기럭지가 얼마 나오냐면 저 끝에서부터 쭉 와서 900, 예, 970 여기까지. 거실은 970, 여기는 1500, 1580, 예, 여기까지가 길이. 예, 요쪽을 머리다 두고 자면 좋겠네요. 요쪽을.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 뒤 시트 있는 쪽에서 최대한 짧은 쪽에서, 자, 86, 예, 85, 6 정도 나오네요. 예, 요 정도면 뭐 여기서 저기, 예, 좌대를 실을 수 있느냐, 좌대 아니면 파라솔, 뭐 낚시하시는 분들 파라솔 실는다고 그래요 가끔. 저기 문, 여기 문 끄트머리에서 여기까지 얼마요? 나의 파라솔이 1475 여기까지 되느냐, 아니면 어우 충분하다, 이런 걸 이제 여기서 계산을 해볼 수 있죠.
여기다가 요렇게 좌대를 놓을 수 있습니다. 아, 저기 뭐지? 그 뭐요? 그거 뭐요 그거? 예? 뭐라고 와서 뭐라 <laughs> 이것도 얘기하라고 이거. 알았어. 아, 여기가 수납함인데요. 자, 여기 <laughs> 수납함 안에를 볼게요. 자, 이만큼이 길은 수납이 있습니다. 1500, 예, 60, 예, 70까지, 예, 수납을 할 수가 있어. 길은 거. 자, 여기다가 뭘 넣겠다. 여기다가 충분합니다. 뭘 넣겠다. 오늘 자질을 어지간히 했었네. 자, 여기 깊이를 한번 볼게요. 쭉 들어가서 1500 얼마요? 1550. 예, 1550짜리 파라솔을 여기다가 실을 수 있다. 낚싯대를 실을 수 있다. 낚시 가방을 실을 수 있다. 예, 여기 폭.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38cm. 238cm. <laughs> 자, 근데 자, 문제. 저 기록지에서 여기까지 서랍이 1320밖에 안 나와요. 근데 내 파라솔을 낚싯대 가방을 길게 한 번에 넣겠다. 여기 군형을 따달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예, 따달라. 요거 딸 수 있습니다. 일체형으로 이걸 만들어서. 그래서 여기다 넣을 수 있고 저쪽에서 서랍으로 뺄 수 있게끔 만들어 달라. 오케이, 됩니다. 자, 요쪽에 군형 또 만들어서 나는 거의 2m급 장대를 싣고 다니니까 그걸 만들어 달라. 여기도 이렇게 뚫어줍니다. 이렇게 군형 내줘요. 예, 요쪽은 못 뚫어요. 여기는 전기함이 있어 갖고, 예, 안 됩니다. 아, 요거는 됩니다. 여기서 내 좌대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가니까 자로 재보니까 70이더라. 그러면은 자, 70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70을 7대 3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뒤에 서랍이 있잖아요. 그 서랍을 좌대를 만들어 달라. 들어가게 70cm까지 된다. 아니면 80좌대다.
됩니다. 여기까지 실제로 서랍을 만들어요.
여기까지 뜯어야 돼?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하나로 통으로 해달라. 오케이, 가능합니다. 비용 똑같습니다. 자, 두 번째, 한 8번째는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전기함을, 야, 나는 짐이 많어. 진짜로 상당히 많은데, 이거를 전기, 여기가 전기함이요. 여기가 전기함이요. 여기 컨트롤 판넬 있는 앞이가 전기함. 여기서 이 전기를 니네가 일로 작업을 하는 게 좋겠다. 이 앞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30cm를 잡고 앞에서부터 이만큼을 통으로
얘만 바꾸면 맞겠죠?
1400, 1500짜리를 서랍을 해달라. 오케이. 비용 추가 없이 됩니다. 낚싯대가 그러면은 뭐 낚싯대, 좌대, 가방, 뭐 삐구통, 뭐 이것저것 다 해서 여기 싹 다 들어가요. 서랍이 길게 1550짜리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저기서부터 이쪽도 서랍, 이쪽도 서랍. 그러니까 길게 뻥 뚫어서 다 해달라면 그것도 되고, 전기함을 앞으로 넣어가지고 센터를 축으로 잡아라. 이렇게 가운데로. 그래서 무게중심을 가운데로 놓고 양쪽으로 분산시켜서 긴 서랍을, 통서랍을 양쪽에 넣어달라. 이렇게 비용 추가 없이 똑같습니다. 오케이? 아유, 오늘 오케이 많이 하네. 야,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열심히 일하시네. 어휴, 뭐 부러지는 소리나, 부러지는 소리. 제트스키 그것 때문에? 그거 끌고 다니려는 거야?
팀장님 필요하시죠?
이거 팔아버릴까, 이거? 에? 이거 유튜브 찍어서 팔을까? 이런 스타일도 1200만원만 주라고. <laughs> 그냥 바로 산다, 이거 그냥.
예, 요거 1200만원 안 될 것 같은데, 요거 한 900만원이면 팔 것 같은데, 요거 다 돼 있는데 배터리 히터 뭐 싹 다 가지고 그냥. 예. 다 판다고 하면 팔겠습니다. 저 이것도 있어요. 이거 견인볼이라고 그래. 요 차량은, 저기입니다. 마산에서 오셨어요. 마산. 예. 마산에서 요렇게, 예, 다 돼가지고 출고를 할 준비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이것저것 다 넣어가지고 이쪽에 장도 쓰고, 요거는 이제 오늘 계약이 된 거고요. 또 다른 차 한번 보러 갈까요? 얘도 이제 에어컨 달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 16년 10만 킬로 사륜구동. 요거 괜찮습니다. 금액 여기 있어요. 에어컨의 배터리가 700A입니다. 얘도 이제 다 꾸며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반경이라 그런가 오늘 딱 3시에 문 다 닫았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예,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여기만 마당 앞에 있는 것만 17대네. 4089. 예. 요것도 있습니다. 요거 4089 13년. 예, 요렇게 해서 2460. 요거는, 예, 요렇게 에어컨도 좀 달렸습니다. 테레비도 있고, 그러니까 요런 것도 있으니까요. 구경 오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3797. 아, 요거는 이제 나갔네. 예. 뭐 요구사항이 많으셨네, 여기. 많은 요구사항이. 그래서 얼마에 나갔냐? 예. 여기 이렇게 나갔습니다. 이렇게. 예. 1500에 나가시오. 에어컨 달렸죠? 예? 1500에 나가시오. 예, 저쪽에도 차가, 어? 누가 또 문 열어놓고 가시오? 5474. 자, 5474. 저쪽에 이제 함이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여길로. 그래 지금 태양광이 번쩍번쩍 움직이네. 그 얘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920만원에 이전돼서 출고됩니다. 저 헤드레스트는 또 어디 갔어 저게? 어허, 저것도 하나 찾아봐야겠네.
낚시 가서 피곤할 때 그냥 누워 있겠다. 그런데 진짜 저렴한 차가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이 차로 선택을 하셨습니다. 배터리는 400A하고 인산철, 그 다음에 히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900만원에 이제 나가는 거죠. 20만원 빼고. 자, 요거는 만들어진 것 같은데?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만들어진 거네. 아하. 뭐야? 저기 또 문 열어놓고 가시고. 야, 안 들여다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조질 뻔했어, 조질 뻔했어, 이거. 어? 뭐? 아, 동생이 와갖고 내비 뜯었구나, 이거. 내비가 안 돼가지고, 그걸. 아, 저기 문을 열어놓고 가셨네. 이래서 항상 방범을 해야 돼요. 열어놓고 간 줄도 몰랐네. 아, 한번 더 둘러보고, 오늘 주말이니까 몽산포로 달릴 준비하고 조금 이따가 가야 되겠어요. 오전에 오셔갖고 계약이 두 대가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한 대는 아까 사무실 옆에 있었던 거, 그 다음에 한 대는 차량을 이제 협의에 의해서 낚시용으로 해달라. 그래가지고 그 사장님이 요청하시는 대로 그대로 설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55도인데요. 예, 뜨뜻하긴 한데 이게 220으로 꽂는 거라 뭐 필요하신 분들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온수매트 테스트용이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파는 건 아니에요. 근데 금액이 인터넷에서 24만원, 26만원 있더라고요. 요 침상에 깔아보니까 1100에 1800, 저 그때까지 이게 침상에 딱 맞죠? 예. 그래서 이걸 그래도 겨울에 좀 쓰겠다. 배터리 600A 정도 되면 이틀 반나절 3일은 그냥 막 돌아가니까. 예, 요게 최대 온도예요.
예, 금액은 네이버에서 쿠팡에서 24만원, 26만원 있더라고요. 여기다 물 넣고 온도 조절은 이걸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끌 때 이렇게 끄고 킬 때. 예, 소리는 좋네. 소리는 좋아. 예, 요렇게 해서 쓰면 돼요. 물은 이만한 거, 이거 큰 거잖아요. 한 뼘 넘는 건데 이만큼 들어가요. 처음에만 이만큼 들어가고 물 안 들어가더라고. 그 지금 해보는 겨. 얼마큼 먹었냐면은 여기 써있죠. 18.8A. 아침 9시서부터 틀었는데요. 지금 3시요. 오후 3시. 그러면은 18A, 19A 먹는다 치고 20A라고 치면요. 어쩌? 어쩌? 태양광 충전된다. 예. 오호, 번쩍번쩍하네 또. 아, 태양광 이래서 좋아. 조금이라도 보조를 해주니까. 자, 20A가 평균 먹는다 가정을 했을 때 200A 10시간, 400A 예, 20시간 이렇게 계산하면 돼요. 근데 태양광이 조금씩 <laughs> 충전하고 낮에는 그러고 안 틀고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55도인데 이 온도를 조금 낮추면 우리가 보통 사람이 자는 온도가 체온이 36도고 1도를 더 올리면 요거는 좀 뜨뜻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등짝이. 예. 그러면 얘가 수도바거든요. 요 상태에서 온도를 맞추려고. 그럼 몇 프로가 먹냐면, 예, 오싸, 또 태양광 충전된다. 예. 그러면은 한 3, 4일 정도는 시동 안 걸고 이 온수 매트를 깔고 써도 충분하지 않나라는 저의 생각입니다. 37도. 그래서 진짜 낚시를 갔다가 새벽에 들어왔어. 오한이 막 와가지고 55도까지 올려놓고 있으면, 예, 뜨시뜨시합니다. 그리고 히터를 틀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막 뜨끈뜨끈해요. 아셨죠? 그래서 온수 매트도 220용은 쓸만하다. 예, 그렇게 말씀드려봐요. 온수 매트가 좋겠다 나는. 그럼 집에 있는 거 갖다 꽂으시라고. 사지 말고. 아셨죠? 어르신들? <laughs> 집에 있는 온수 매트 갖다 꽂아놓고 쓰면 돼, 여기다가. 예, 220 인버터 켜갖고. 그래도 600A는요 한 3일 정도 돌아요. 24시간 3일 돌아요. 3일. 온도를 잘 세팅하고. 아이고, 날이 개갈딱지가 안 나는 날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어제 막 비가 막 엄청나게 내리더라고요. 다행히 오늘 그래도 날씨가 이렇게 뭐 흐리긴 해도 뭐 기분은 좋습니다. 아이고, 날씨가 아주 흐려도 기분은 좋아요. 제가 이게 가끔 가다가 화면을 전면으로 돌리면 이 눈 위에 막 밑에 맞박 어디 여른데 막 주름살 자글자글하고, 예, 늙었쇼. <laughs> 늙었어. 저만 늙은 게 아니고 우리 저 누님들도 늙고 형님들도 다 이제 연세가 되셨잖아요. 살살 이제 시간 좀 나오면 가을 이제 놀러 다닐 때 많죠. 그 가을 축제하는 데도 많고 살살 다니면서 콧바람이나 좀 쐬고 그래요. <laughs> 예. 그 뭐 안 놀러 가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놀러 다니는 게 좀 즐거울 것 같아요. 저도 주말마다 가니까요. 자, 저는 몽산포로 좀 이따가 출발하겠습니다. 몽산포에 와서 또 꽝 치려면 오세요. <laughs> 예, 몽산포 꽝 치려면 한번 오세요.